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국방논평 꼭지로 한 말씀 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게 이제 케이에이치 일칠구 백오십오 밀리미터 견인포죠. 어, 국내에서 개발한 거고, 음, 저희가 이제 자주포 강국이잖아요. 기술적으로 그렇고 뭐 한 이천오백 문 이상의 음, 자주포를 가지고 있는 수적으로도 강국입니다. 그래서 뭐 최근 이제 방산 수출에 있어서도 어, 이제 우리 방산 제품의 품질, 어, 그리고 경쟁력 이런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제 포죠. 그리고 이제 향후로도 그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계속 그 개선형이, 개량형이 계속 나올 예정으로 있어요. 그래서 그 뿌리가 되는 것이 케이에이치 일칠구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는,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에 대한 좋은 자료가 있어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가 될 것인지 개발 동향이죠. 그래서 그 자료를 이제 준비를, 어, 좀 하려고 기초조사를 하다 보니까 의외로 몰랐던 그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의 기본에 대한 원리에 대한 부분을 제가 좀 새로, 어, 어, 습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부터, 어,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하면 어떨까. 아, 뭐 어차피 자주포의 핵심도 이 견인포에서 온 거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도 뭐 동영상이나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어, 자주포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되는데, 그 동영상에 비춰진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이런 거를, 어, Q and A 식으로, 어, 한번 해보면 어떨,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제가 생각하기에, 어, 또 물론 저한테 또 그랬죠. 쉬운 질문부터 좀 어려웠던 것까지, 어, 예전에 알고 있었던 것도 있었고 이번에 새로 깨우치게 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그런 경험을 이제 공유하고자 합니다. 예. 그러면 가장 쉬운 질문부터 하나 해볼까요? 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보면은 탄하고, 어, 장약이죠. 장약이라고 그러죠. 추진력을 발생시키는 추진제죠. 폭-, 폭발에 의해서 탄을 밀어내는. 어, 그거하고가 분리가 돼 있어요. 어, 근데 백오 밀리미터 포탄이나 우리가 익숙한, 아, 적은 구경의 포탄 같은 경우는 대부분 탄피 안에 들어있죠. 총알처럼. 예, 그래서 탄피채로 넣고, 어, 발사가 되면 탄피만 빠져나오는데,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는 포탄 따로 넣고, 어, 좀 더 수고스럽게 장약을 또 따로 밀어 넣고, 그 다음 폐쇄기를 닫고 발사를 하게 돼서 발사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어, 왜 이랬을까라는 질문, 뭐 대부분의 분들이 답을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제일 쉬운 질문이거든요. 그 핵심은 그겁니다. 무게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게. 예.
자, 여기는 그래서 익스펠이라는, 어, 아마 포탄 제조하는 회사에서 가져온 사진인데, 뒤에, 어, 키 큰 친구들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에요. 포탄에다가 지금 신관이 결합되어 있는 형태고, 밑에 작은 친구들이 백오 밀리미터 포탄이에요. 훨씬 작죠. 예, 훨씬 작고, 지금 백오 밀리미터 포탄 같은 경우는 사실은 밑에 탄피가 빠져 있죠. 실제는 이것보다 키가 좀 크겠죠. 예. 그래서 무게를 보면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는 이게 크기가 다양합니다. 구경은 백오십오 밀리미터로 같지만은 길이가 다르고, 어, 어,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무게가 달라요. 갈수록 커지는 추세예요. 물론 백오십오 밀리미터라는 직경은 유지가 돼야지 그 포에서 발사가 되고 호환이 되겠죠. 예, 호환성은 되게 중요한 문제죠. 예, 군수품을 준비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래서 사십에서 오십 킬로그램, 무거운 건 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고, 밑에 보이는 백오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는 이십 킬로그램이 채 안 돼요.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예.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가장 전형적인 백오 밀리미터 이, 이 포탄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이십 킬로그램이잖아요. 전체 무게가. 실제 안에 화약양이라고 그러죠. 작약이라고 하기도 하고, 저 폭발력을 일으키는 그 무, 그게 이 킬로그램 조금 넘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가장 전형적인 것이 고폭탄 기준으로. 그리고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같은 경우도 가장 전형적인 것은 전체가 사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이지만 안에 화약양은 칠 킬로그램 조금 넘는 수준이에요. 물론 요즘 것은 그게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긴 한데 수적으로 가장 우세한 건 그 정도예요. 즉 그것은 칠 킬로그램 대 이 킬로그램이거든요. 쉽게 비교를 하자면은 세 배 이상의 화약이 들어있어요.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에는 백오 밀리미터 탄에 비해서. 즉 세 배 이상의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백오 밀리미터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로 가면서. 그래서 살상 반경도 그 정도로 넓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두 탄의 위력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나고, 즉, 어, 백오 밀리미터 탄 세 발 맞힐 거를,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은 한 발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또 탄이 크고 포가 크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멀다는 것은 뭐 훨씬 비교할 수 없는 또 우위죠. 키 큰 사람하고 키 작은 사람이 권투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사, 내 포가 사정거리가 길면은 상대방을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어요. 최대 사거리에서는. 상대방은 나를 맞히지 못하고 나 상대방을 때릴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사거리 연장, 또 사거리 연장과 더불어서 파괴력을 계속 유지시키려고 그러고 또는 상승시키려고 그러고 또 사거리가 길어지는 만큼 정확도도 향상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가고 있는 방향인 것 같아요, 지금. 예. 자, 그, 자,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 계속 드려보면, 이거는 백오 밀리미터 탄인데 미 육군에서 쓰고 있는 종류예요. 이거는 탄체에다가 밑에 이제 탄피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죠. 그죠? 탄피 안에다가 이제 장약이 예, 예, 담겨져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탄과, 아, 장약이 분리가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이거는 국내 한화에서 만든 장약들이에요. 아, 화력도 다르고 색깔별로 또 같은 화력이라도, 어, 숫자를 더하면은 화력이 더 세지겠죠. 당연히. 즉 멀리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둔감 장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연성 소재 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건 탄피가 없기 때문에 완전 연소된다는 전제로 어, 만들어진 물건이에요. 안에 약실이라는 공간에서 폭발하면은 싹 같이 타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포가 타격을 받거나 근처에 포탄이 떨어지면 불이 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얘들이. 또는 약실의 온도가 너무 높으면 포를 그냥 너무 자주 발사해서 온도가 올라온 상태에서 일반적인 장약을 넣으면은 인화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분당 발사수가 제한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사-, 아, 제한 요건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둔감 장약이 개발되고 있어요. 웬만한 열에는 불이 안 붙는 거죠. 예, 여러모로 유리하겠죠. 이것도 추세입니다. 그래서 자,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은 워낙 무겁기 때문에 탄과, 아, 장약이 분리되어 있다. 또 장약이 분리됨으로 인해서 유리한 점도 생기더라. 이런 말씀을 또 드립니다. 예. 자, 그 다음은 아, 첫 번째 질문보다는 살짝 어려운 질문이죠. 구경장. 이거 아시는 분들도 가끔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포신 구경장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케이에이치 일칠구 이거 같은 경우는 삼십구 구경장이고 우리 케이 나인 에이 원 현재 우리 주종으로 쓰고 있는 거는 오십이 구경장이에요. 예. 케이 오십오 자주포 그것도 아마 삼십구 구경장일 거예요. 그리고 어, 요번 개량형 말고 이십 년대 말에 나올 케이 나인 에이 쓰리 개량형에는 오십팔 구경장을 쓸 예정으로 되어 있어요. 자, 길이, 길이가 길어진다는 건 아시겠죠? 예, 표시되어 있죠. 예, 포신의 길이가 길어진다. 구경장이 뭐냐? 여기 위키피디아에서 가져온 건데 설명이 아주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영국 쪽에서 나온 이야기 같아요. 영국 사람들 이런, 이런 일을 종종 하거든요. 무게에 있어서도 영국 사람들을 만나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 무게가 몇 스톤이냐? 돌덩이 몇 개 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죠. 돌덩이 대략적인 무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그게 이미 고정돼 있겠죠. 그래서 난 돌덩이 열 개, 난 열두 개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음, 독특하죠. 킬로그램이나 뭐 파운드 이런 거 쓰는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어, 길이에 대해서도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예, 자, 구경은 아시죠? 저 구경은 포신의 안에 포탄이 꽉 끼이는 그 직경이에요. 저 그거는 포탄의 직경과 같겠죠. 예, 그걸 이제 구경 영어로 caliber라고 그러죠. 예, 즉 포탄의 직경이죠. 여기서, 어, 위키피디아의 자료는 보면은 엘 십팔이라고 되어 있죠. 보통 L이라는 걸 많이 써요. length라는 거잖아요. 영어로 길이. 십팔이라는 것은 포신의 길이가 저 포탄을 옆으로 넣으면 열여덟 개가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예, 구경의 열여덟 배다. 포탄 직경의 열여덟 배다 이런 뜻이에요. 그걸 단순하게 표기하기 위해서 제가 적은 거죠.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저 구경이 열여덟 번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엘 십팔이라고 표시를 하는 포죠. 이 사례에 있는 것은.
근데 좀 전에 보여드렸던 케이에이치 일칠구인가요? 음. 네, 맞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케이에이치 일칠구 같은 경우는 삼십팔 구경장이에요. 그리고 이 직경이 백오십오 밀리미터죠. 그러면 영 점 일오오 미터 곱하기 삼십팔 하면 포신 길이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오 점 팔구 미터예요. 약 육 미터에 달하는 포신이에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주종으로 쓰고 있는, 주력으로 쓰고 있는 케이 나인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오십이 구경장이에요. 그러면 영 점 일오오 미터 곱하기 오십이에요. 약 팔 미터예요. 자, 우리가 개발하고 있다는 장포신 오십팔 구경장은 얼마냐? 그러면 구 미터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구경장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포신이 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다른 조건이 맞춰진다는 어, 전제하에서 일반적으로 상, 상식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포신이 길어지면 포구 초속이 더 빨라져요. 안에서 회전을 더 많이 매기는 거죠. 예. 그리고 어, 장약이 폭발할 때 폭발력을 더 오랫동안 머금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회전수가 빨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멀리 갈 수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최신형의 자주포들은 포구 초속이 약 어, 초속 구백에서 한 천 미터 사이 정도 돼요. 즉 그것은 포가 탁 떠날 때, 예, 포신 끝을 마하 삼이 좀 넘는다는 거예요. 저때가 속도가 더 빠르면 더 멀리 날아가고, 저때 속도가 느리면 사거리는 줄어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포신을 가려고 하죠. 이거 무조건 포신만 길게 된다고 되지는 당연히 않겠죠. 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게 좀 어렵죠. 이제는 약실하고 폐쇄기 잘 못 들어본 말씀이 나올 텐, 단어들이 나올 텐데, 이게 보시면 이 제가 Mscope라는 이 스쿱이네요. Mscope라는 이, 이 채널에서 좀 좋은 정보를 많이 얻었습니다. 이번에 좀, 좀 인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면을 보여준 거예요. 자, 포, 조금, 좀, 좀 이따는 실제적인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의 뿌리예요. 포신의 뿌리에 이렇게 포탄을 넣고, 어, 장약을 넣고 닫는 거죠. 저 닫는 것을 폐쇄기라고 해요. 예. 저기가 밀착이, 밀봉이 딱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안에서 엄청난 폭발이 이 약실 안에서 발생할 거거든요. 약실은 요겁니다. 포탄이 콱 끼고 그 다음 장약들이 쟁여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실제적인 폭발이 발생하는 공간, 그게 약실입니다. 이제 폭발이 나오고 폐쇄기, 폭발이 발생하면은 폐쇄기는 열려다 닫혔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밀봉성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거 그대 무거운 쇳덩어리겠죠, 당연히. 그래서 보면 홈이 패여져 있어요. 이렇게. 홈도 한두 개가 아니죠. 한 열 개 이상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비틀어서 넣은 다음에 닫으면 저 열 개의 이빨이 꽉 맞물리는 거예요. 포신에도 거기에 상응하는 이빨이 있겠죠. 음. 이제 그렇게 되고, 어, 폭발을 했을 때 그 압력을 견딜 수 있게 돼 있어요. 저기서 폭발의 화염이나 이런 게 새면 안 되겠죠. 그러면 포의 위력이 떨어지고 정확도도 떨어지고 뒤에 발사하는 어, 포병들의 안전에도 어, 무리가 가겠죠. 자, 저게 약실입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포구 초속을 늘려서 사거리를 늘리는 방안의 하나로서 구경장을 늘렸죠. 포신의 길이를. 근데 포신의 길이만 늘린다고 포구 초속이, 포탄의 속도가 빨라지겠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 포신이 늘어난 만큼 더 강력한 파-, 어, 폭발력으로 포탄을 밀어줘야 돼요. 그 강력한 폭발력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어, 아주, 어, 고성능의 장약이 여러 개 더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즉 그 말은 전체적으로 약실의 면적이 넓어져야 돼요. 체적이, 저 부피가. 그래야지 장력을 많이 우겨 넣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아마 최신형 자주포 같은 경우는 이 약실의 공간이 이십 리터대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도 우리도 오십팔 구경장 장포신포를 생각하면서 이 약실의 면적은 거기에 따라서 적정한 딱 접점이 있겠죠. 어, 면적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폐쇄기도 더 튼튼해져야 되겠죠. 그리고 포탄이 훨씬 더 강력한 힘으로 밀려나가기 때문에 약실이나 포신의 내구성 같은 것도 상당히 신경을 더 강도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못 버티니까. 자, 그러면서 장포신화가 되면은 그때 그런 것들이 다 조화가 되어야지만, 아, 우리가 원하는 사거리, 아, 그리고 어느 정도의 예, 정확도가 유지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폐쇄기라는, 폐쇄를 한다는 것은 끝부분을 틀어막는다는 뜻이죠. 약실에는 장약이 들어가서 폭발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포탄을 앞으로 밀어내는 것이죠. 예. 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걸 실제 사진, 이것도 컴퓨터 그래픽인데 보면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이 지금 밀려 올라가고 있죠. 그 뒤에 장약, 장약은 한 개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개, 이게 봉지에 담긴 걸 수도 있고 자동화를 위해서 이렇게 규격화 모듈 장약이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개가 들어갈 수도 있죠. 그래서 약실의 크기는 상한선은 이때 하한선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더 많이 넣고 싶은데 약실의 크기가 작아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약실의 크기는 가능한 한 넉넉하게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장약이 여러 가지 크기의 다른 장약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지금 노, 어, 노란 점으로 표시한 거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어, 그 폐쇄기입니다. 아주 밀봉이 되게 튼튼하게 돼 있죠. 예. 그리고 포신 안쪽에도 보면 홈이 패여져 있는 게 보일, 보이실 겁니다. 이 두 개가 들어가서 체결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 뒤에다가 뇌관을 꽂고 폭발시킨 다음에 장약을 점화, 그럼 약실 안에서 대폭발, 포탄이 밀려나가는 거죠. 예, 이겁니다. 실제적인 모습을, 어, 보여드리는 거고, 실제 이제 견인포 사격 장면에서 이 부분을 자주 아마, 아, 보, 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여기서 하나 이제 제가 빨간 점으로 표시한 게 보이실 거예요. 포탄의 아래쪽이 좀 짤록하게 돼 있죠. 끝, 끝단이 짤록하게 돼 있고, 잘록함이 시작되는 부분에 노란색 띠가 약간 도톰하게 둘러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요 다음 질문과 상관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자, 이게 탄두, 이름은 제가 정확하게 명칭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 탄둘레 노란띠의 역할, 그리고 잘록한 말단, 이 두 개가, 그래서 잘록하다는 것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도 그렇고 백오 밀리미터 탄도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노란띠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 볼게요. 저 노란띠는 아마 동계통의 합금으로 되어 있는 것인데, 줄레의 역할은 뭐냐면은 저기가 포탄이 발사가 됐을 때 포를 밀어내면은 저 부분이 찌그러지면서, 동이잖아요. 예, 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찌그러지면서 포신에 꽉 끼게 되는 부분이에요. 저 부분이. 저 부분이 마찰되는 부분이에요. 포신하고. 포탄 전체가 긁히는 게 아니고 저 부분이 찌그러지면서 밀봉을 하는 거죠. 밀봉을 한다는 것이 중요하죠. 포탄이 미는 힘이 앞으로 새지 않고 포탄에 온전히 전달되게 하는 것이고, 정확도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구리를, 구리 합금을 쓰는 겁니다. 처음에 약간 도톰하게 포신 두께보다 살짝 두껍게, 그렇지만 뒤에서 약실에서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서 밀어내면은 그 온도와 압력 때문에 음, 안에 직경과 딱 맞아떨어지게, 그래서 밀봉하면서 여기서 마찰이 발생하면서 강선을 타고 도는 거죠. 예. 자, 그게 노란띠의 역할인데, 제가 좀 살펴보니까 예전에는 저기를 이렇게 뭐 끼우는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과거에는. 예, 그것만 해도 충분했는데, 왜냐면 압력을 받으면 꽉 더, 더 쪼일 테니까, 주위의 힘으로. 그런데 요즘은 이제 아주 고성능, 어, 뭐랄까, 강력한 파워를 내는 장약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끼워 놓는 상태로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기를 요즘은, 어, 그걸 하는 것 같아요. 땜을, 땜질을 해서 고정을 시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단이 잘록한 이유는, 아, 요 그림이 설명을 잘 해놨더라고요. 탄이 저렇게 나가면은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거죠. 항력이라고 그러죠. 공기와의 마찰 때문에 줄어드는 거죠. 멀리 못 가는 거죠. 그럼 탄을 멀리 보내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그 비행기에서도 항력이라고 그러고 여기도 항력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앞부분에서 발생하는 한, 한 것이 항력의 한 오십 퍼센트, 전체적으로 앞부분 유선형으로 되는 그 부분 오십 퍼센트, 그리고 뒤에서 와류, 그림처럼 와류가 발생하는 부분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대요. 그 뒤에서 당기는 거죠, 포탄을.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오 밀리미터 탄이든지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이든지 뒤에 와류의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뒤에를 잘록하게 만든 거예요. 예, 와류의 발생을 줄인 거예요. 저렇게. 전체 모양을 저렇게 개선함으로 해서 뒤에서 발생하는 와류, 와류, 와류에 의한 항력, 그게 전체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죠. 그 오십 퍼센트에 칠십, 팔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대요. 예. 그럼 전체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줄이는 거예요, 항력을. 그럼 탄이 더 멀리 가겠죠. 음. 자, 그 다음, 아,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이제 제퇴기라고 되어 있는 거죠. 포구, 어, 포구 재태기라고 하기도 하죠. 그 다음 주태 복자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 포, 어, 우리 케이 나인 포신 끝에 달려있는 이거, 이게 재태기입니다. 보신 기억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다음, 다른, 다음 추가로 슬라이드를 보시면 더 확실해지실 겁니다. 이거의 목적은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 같은 경우 최대 사거리로 발사하게 되면 엄청나게 큰 폭발이 일어납니다. 예. 그럼 그 폭발이 하면서 그 약실 내에서 폭발이 나게 되면은 사방으로 힘은 밀어나, 밀려날 거잖아요. 그죠? 근데 포탄이 유일한 움직이는 거니까 포신 끝쪽을 향해서 밀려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거의 동일한 힘이 아까 폐쇄기 말씀드렸죠. 뒤에 막힌 면으로 거기를 밀고 옵니다. 그 힘을 기본적으로 받아내는 것이 예, 주태 복자기죠. 예. 그래서 포가 어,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정렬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고 포가 뒤집어진다거나 널뛰어서 이는 병사들이 다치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이 재태기의 역할도 주태 복자기만큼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아, 장사정거리를 내는 장, 그러니까 고성능 장약을 쓰는 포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예. 전체적인 반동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대요. 예. 어떻게 보면 간단한 도구인데. 예. 그래서 주태 복자기로 가는 부담을 엄청나게 덜어주는 역할을 어, 합니다. 예. 조금 더 말씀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쏘게 되면은 어, 폐쇄기 쪽이 뒤로 밀리게 돼 있죠. 예. 그리고 화염이 탄환을, 포탄을 따라서 앞으로 쭉 밀고 나가죠. 예. 그때 주, 어, 재태기의 기능은, 재태기의 모양은 뭐냐면은 앞으로 나가는 화염이 튕겨서 뒤로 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화살표 방향들 보이시죠? 예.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은 화염이 나오면서 포를 포탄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그죠? 그 화염이 그냥 뿜어져 나오면 되는데 그 화, 뿜어져 나오는 화염을 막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바, 바람막이를 어, 설치해가지고. 그래서 포신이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주태 복자기로 가는 힘을 상쇄시키는 거예요. 그걸 삼, 사십 퍼센트나 줄여준다는 거죠. 아주 큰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게. 음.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 이제 케이 원이나 케이 투 같은 전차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재태기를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네. 자, 거기가 상당히 여러 가지를 어, 시사하는 바가 있더라고요. 일단 주, 재태기를 쓰게 되면 화염이 내 쪽으로 옵니다. 맞고 이쪽으로 튀어오겠죠. 예. 그래서 화염이 훨씬 크고 넓어집니다. 그리고 쏘는 포수의 입장에서는 순간 앞이 안 보입니다. 한동안 안 보이겠죠. 예. 그리고 적의 입장에서는 내 포가 발사되는 위치가 눈에 띕니다. 쉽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주퇴 복좌기 힘을 받는 거 있죠. 이렇게 서스펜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게 성능이 좋아져서 백오 밀리미터나 뭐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 같은 데 안 쓰는 것도 있지만, 재태기를 더 큰 것은 직사화기 같은 경우는 내가 보고 겨냥을 하기 때문에 화염이 포연이 빨리 안 가시면은 다음 탄을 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서로 직사화기를 마주 쏘는 탱크 대 탱크 간의 전투에 있어서는 내가 두 번째 탄을 빨리 쏠 수 없는 건 나한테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위치 노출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주퇴 복좌기의 성능이 향상돼서, 어, 직사화기에는 이제 쓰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음. 그렇지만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 같은 경우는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이상 날아가는 포탄을 쏘는 거죠. 네. 그래서 재태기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파워를 감쇄해 주는 것이, 줄여주는 것이 포 전체의 에, 무게 증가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내 포가 훨씬, 주퇴 복좌기가 훨씬 거대해지고 내 구조물이 더 튼튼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 충격을 다 견뎌내려면. 그럼 무거워지는 것이죠. 예. 그렇고 아까 직사화기에서는 약점이 됐던 포연이 시야를 방해한다든지 예, 이런 곡사포에서는 상관이 없는 거죠. 어차피 좌표 보고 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어, 탱크보다는, 전차보다는 안전이 보장된 지역에서 발사를 곡사화기 화기 때문에 발사를 하기 때문에 위치 노출에 대한 우려 같은 게 상대적으로 이제 적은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주퇴 복좌기는 뭐 포의 견인포에서는 잘 보이죠, 이게. 물론 이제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도 바깥으로 돌출된 부분도 있는데, 저거는 상식적인 선에서 이해를 해보면은, 우리 자동차에 보면은 우리가 보통 쇼바라고 하는 거 있죠. 그 shock absorber, 충격 흡수 장치죠. 예. 그거랑 원리가 비슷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두 가지 주요한 요소가 있어요. 피스톤이 있죠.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그리고 어, 오일이 있어요. 기름이, 유압액이. 그래서 포가 쾅 하고 충격이 오면은 그 오일이 밉니다. 이렇게 밀죠. 예. 그리고 그 미는 그 힘에 따라서, 오일에 이제 누르는 힘에 따라서 안에 있는 질소가스가 눌립니다. 그래서 충격이 어느 정도 상쇄가 되면은 질소가스가 다시 팽창을 하죠. 원래도 돌아가려고. 그러면, 어, 어, 오일이 천천히 또 포를 원래 장치로 미, 어, 원래 위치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음. 자, 그게 우리 자동차에 있는 것도 어, 가스 쇼크 absorber죠. 요즘은 대부분. 예. 다 그렇게 쓰죠. 우리 자전거에도 왜 산악 자전거에서 붙어 있죠. 뭐 충격이 큰 경우에는 거기에 뭐 스프링이 추가로 붙어 있기도 하고, 오토바이는, 어, 붙어 있는, 어, 쇼크 absorber도 뭐 같은 식으로, 어, 작동을 합니다.
대신 뭐 견뎌내는 힘은 이 뭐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에 있는 이런, 예, 주태 복좌기가 훨씬 큰 <laughs> 충격을 이제 견뎌내겠죠. 원리는 같다는 겁니다. 어, 포의 움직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어, 어, 피스톤이 있고, 그 피스톤의 움직임을, 어, 천천히 움직이게 해주는 오일이 있고, 오일이 미는 힘을 받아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가스가 있죠. 압축을 됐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는, 음, 이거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더 언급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이 정도를 하고, 제가 뭐 조만간에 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의 어떤 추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어, 오늘 다루지 못했던 몇 가지 요소들은 또 그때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의 원리에 관한 부분, 어, 그걸 Q and A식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